나 왜 혼자 있냐? 오, 깜짝이야. 어. <laughs> 이거 애들 소리 어떻게 못 줄이나? 너무 큰데?
아, 몰라.
말해봐.
오.
소리가 안 줄어드는데. 야, 하나 있다, 여기 하나 있다.
그 중간에 뭐야 둘인데?
야야야. 만났어, 만났어.
이러면 레전드 편법 가능함.
예, Q, 예, QE 눌러봐. 레전드 배틀그라운드 피킹 가능.
<laughs>
야, 손전등 없어, 손전등?
아, that thing doesn't want us to
우리 어디 갈 거야?
대띵.
escape.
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저질 체력이야 캐릭터가. 씨발 잠깐 뛰었다고 못 뛰어 이 병신 같은
<laughs>
이거 shift
새끼.
진짜 한 3초 뛰었다가.
점프해. 이거
손전등 없어? 게임이 왜 이렇게 불친절함?
누가 봐도 근데 이쪽 아님?
야, 얘가 아까 내가 읽어봤는데 사다리 재료를 얻고 탈출을 하래. 야, 여기 있다. 야, 여기 있다.
다 얻은 거 아니야?
알아.
뭐 하나면 되네.
레전드 탈출 발생?
아 끄져 끄져.
야, 열쇠 있다. 열쇠 있다. 열쇠 있다. Get the key. 레전드 깜찍이 발생.
뭐 하는데?
Q와 E를 이용하여 균형을 잡으세요. 예?
안녕? 동동은 처음이지?
Q를 눌러야 되는데 E를 눌러가지고 떨어졌어.
맞나 이게? 나도.
얘들아 병신들아 난 깐다.
<laughs> 아, 반갑다.
반갑냐?
걱정 마. 언럭키 혼자서 무서워서 어차피 내려온다.
아!
언럭키 목소리 들려.
어쩌라고야!
<laughs> 어캐탐?
잘 수고해라.
예?
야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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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가 가 가 가.
야, 여기 밧줄 있음. 얘들아, 여기 밧줄 있음. 이걸 동작해봐.
오케이.
님들아?
다섯 개. 딸까?
될까?
야, 밧줄 떨궈줄게.
아이고 실수! 아이고 실수!
아이씨, 야, 로프.
그렇냐?
쟤 떨어졌는데?
로프.
뭐냐?
로프 씨. 그렇지.
아니 씨발.
내린 게 있을 거 아니야.
이거 어떻게 해?
그냥 클릭하면 내려줘.
아니 씨.
야, 이 개새끼들아.
<laughs>
해줄게, 니까리.
<laughs> 쟤 또 왜 떨어졌는데?
나란!
오, 야, 이 개새끼들아.
아, 퍼즐이네.
찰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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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팍.
뭐야, 이거 봐. 아, 퍼즐이네.
찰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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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팍.
어?
C를 눌러. 아, 아이디 카드로 삑 하면은. 별 뒤에.
별 뒤에 문 닫아. <laughs>
야, 야, 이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.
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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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,
야, 저 뭐 있는데요?
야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.
딸깍.
우와 저거 뭔데 저거 뭔데.
아니, 저 싸가지.
야, 창문 있다, 창문. 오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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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잖아. 그걸 왜 열어?
어. 다시 감사해요.
우와. <laughs> 스릴 만점 무슨 일?
저건 선택이가 아니야.
난 아, 저거 맞는 것 같은데, 언럭키?
얘 들어와, 근데? 들어오네?
어, 들어와.
개.
야야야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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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
됐어. 아, 맞아.
실패하면 어떻게 됨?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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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죽어야지 뭐. 야, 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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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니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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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아니,
아니, 미친놈아. 야, 이거 어떡해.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다 죽은 거 아니야, 이거? 뭐야, 저 새끼. <laughs> 야, 여기 사람이 살아있어. 야, 왼쪽에. <laughs>
이거 사, 야, 맨홀 뚜껑이다.
아니, 레이븐. 뭐야, 갔네, 얘? 어? 오!
뭐야?